좋은아침 칼럼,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합니다.
오늘은 성공한 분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한 지 벌써 30년이 넘었습니다. 지난해 30주년 창립기념식을 성대하게 치렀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사업을 하면서 해외 출장도 많이 다녔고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수시로 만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사업과 직업에서 최고가 돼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어느 때인가부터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참으로 그들 중에는 부모가 부자인 사람도 있었고 사교성이 좋은 사람, 장사를 잘하는 사람, 전문적인 기술을 가진 사람 등 대단히 다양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에게 비슷한 공통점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첫째, 자기 스스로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알아주는 명문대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학벌이 좋은 사람은 대부분 그 자리에 안주하려고 안일하게 세월을 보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학벌이 좋은 직업에 안착하면 그 상태로 만족하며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학벌이 좋지 않기에, 또 가난하기에, 그리고 덜 배웠기에, 그래서 늘 새로운 도전을 하고 모험을 시도해 성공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들은 자신을 사랑하고 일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감도 있었습니다. 둘째, 넓게 보고 깊게 생각하는 사람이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성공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나 혼자 잘났다고 의시되면 결국 오래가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셋째, 술수와 꾀보다는 정도에 따라 자기의 길을 가는 사람이 성공을 했습니다. 마음속에 따뜻함을 가지고 무슨 일이든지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이 결국 성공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교성이 아주 좋아 장사를 잘하는 사람은 세월이 지나면 결국 타인의 신뢰를 얻지 못해 실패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술수와 꾀는 당장 효과는 있지만 절대 오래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열정이 담겨있지 않은 것은 무엇보다도 성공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본 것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을 했습니다. 미국의 존 와나메이커나 록펠러 같은 신앙인들이 그 성공한 예입니다. 사실 사업을 시작하다 보면 너무나도 어려운 역경에 처할 때가 많고 어려움 속에서 경영자는 참으로 외롭고 힘이 듭니다. 이때 공포와 외로움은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알 수 없을 만큼 큽니다. 이럴 때 이를 극복할 인내가 필요하며 이러한 인내는 결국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란 힘들고 고독해지면 자연히 절대자에게 매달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매달릴 때 새로운 생각이 나고 힘이 나오고 깊은 기도 속에 용기와 인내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이 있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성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노력이 있는 한 실패는 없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믿음을 갖고 있다면 세상에서 실패를 했더라도 믿음 안에서는 실패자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진정한 인생의 성공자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아침 칼럼, 지금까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했습니다.